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BMW 오 시리즈 오삼공 아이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BMW 오삼공 아이 럭셔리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이 년 삼월 휘발유 오토 흰색에 오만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BMW 오삼공 아이의 럭셔리 어, 럭셔리 차량에 대한 장점은요, 세련된 디자인에 있고요. 뛰어난 주행 성능과 정숙성, 승차감이 좋습니다. 풍부한 첨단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반자율주행 기능도 들어가 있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프로페셔널 들어가 있습니다. 연비 효율도 좋고요. 자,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엔진룸, 운전석 조수석 내비 스타트 버튼, 하이패스, 블랙박스 투 채널. 자, 여기 보시면 저후석 전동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시트, 반자율주행 기능 드라이버 어시스턴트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 이렇게 잘 나와 있습니다. BMW 오삼공 아이 럭셔리 차량 검증이 된 차량이고요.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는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자, 백 퍼센트 실면 판매와 성의롭고 고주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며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십일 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BMW 오삼공 아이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케이비손해보험사 오만 삼천구백삼십사 킬로미터입니다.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BMW 오삼공 아이 럭셔리 말씀드리면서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BMW 오삼공 아이 일육팔칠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BMW 오삼공 아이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